가지, 이렇게 드시면 암세포 막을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예고 없이 찾아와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이 공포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채소에 그 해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가지는 예로부터 여름철 보양식으로 불렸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암세포를 막아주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가지의 힘을 극대화하는 것과 효능, 그리고 가지의 간단 레시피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가지의 힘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은 들기름과 함께 먹는 겁니다. 가지의 보랏빛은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가지의 풍부한 페놀 화합물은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지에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제 가지의 효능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맛있고 간단한 레시피, 가지볶음을 소개합니다. 이 레시피의 핵심은 바로 들기름을 마지막에 넣는 것입니다. 화면을 톡톡 치시면 가지볶음 간단 레시피가 공개됩니다. 재료를 확인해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가지를 넣고 볶아주세요. 가지가 부드러워지면 굴소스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채 썬 파 한 큰술을 넣어 삼십 초 정도 더 볶아줍니다. 불을 끄고 마지막에 들기름 일 큰술을 넣고 빠르게 뒤적여주세요. 고소한 향이 확 올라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영양소는 물론 맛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름철 보양식 가지로 암세포의 공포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